우리 세상 사람들은 기독교가 참 독선적이다라고 말합니다. 자기 것만 좋고 자기 것만 옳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이죠. 자, 어떤 면에서 뭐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기독교가 독선적으로 보이는 데는 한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복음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복음은 다른 것과 타협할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여러분, 구원이 예수님 외에 다른 것에도 있다라고 한다면 우리가 그 진리와 타협을 해야 되겠습니까? 사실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이 아무리 변해도 요즘 시대처럼 뭐 포스트 모더니즘, 그러니까 절대 진리가 없다라고 하는 이 세상이 바뀌어간다 하더라도, 그리고 서로의 뭐 종교를 우리가 깊이 존중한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결코 양보할 수 없고 타협할 수 없는 것은 바로 이 복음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바울도 사실은 매우 격앙된 그런 표현, 아주 화난 어조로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선포하고 있는 겁니다. 다른 복음은 저주를 받을 거야 라는 겁니다. 팔 절과 구 절을 다시 한번 보면, 그러나 우리나 혹은 하늘로부터 온 천사라도 우리가 너희에게 전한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우리가 전에 말하였거니와 내가 지금 다시 말하노니 만일 누구든지 너희가 받는 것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이 축복을 전해도 부족할 이 사도가 축복이 아닌 이 저주라는 이 말이 나올 정도니 이 갈라디아 교회의 그 형편이 얼마나 사실은 급박하게 돌아가고 있는지, 그리고 바울이 얼마나 이것을 심각하게 생각하고 있는지를 우리는 잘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리가 아무리 선하게 살고 그리고 남을 많이 배려하는 사회적 인간이라 하더라도 우리가 결코 타협할 수 없고 양보할 수 없는 것이 바로 복음인 거예요. 복음이 왜곡되면 우리가 개인적인 신앙이나 구원이나 이 교회에 관한 모든 것들이 사실은 다 흔들릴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기독교 역사를 보아도 그 역사 가운데는 많은 이들이 정말 피 흘리기까지 싸웠던 것이 뭐냐면 바로 이 진리의 말씀, 복음을 수호하기 위해서 피 흘리기까지 싸웠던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말은 무슨 말이냐? 다른 말로 표현하면 그만큼 복음, 진리를 훼손시키려고 하는 많은 시도가 있어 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창세기부터 지금까지 사탄은 끊임없이 복음을 변질시키고 그 복음을 다른 복음으로 받아들이도록 왜곡시키는 시도를 수없이 해왔습니다. 이단도 마찬가지예요. 이단은 복음을 말하고 복음을 믿는 것 같지만은 사실은 끝이 달라요. 그래서 이단이란 뜻이 뭡니까? 다를 이, 끝단자, 끝이 다르다는 거예요. 처음에는 마치 복음인 것처럼 다가오지만 알고 보니 끝에는 복음이 아닌 다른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창세기 삼 장에 보면 이 사탄이 어떻게 이 진리를 왜곡시키는지 그 방법이 좀 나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면, 자, 일 절 후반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물어 이르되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에게 동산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 자, 사탄은 지금 마치 자기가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전하고 있는 듯처럼 이야기합니다. 근데 사실 왜곡시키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셨지 동산 중앙의 모든 나무의 실과를 먹지 말라고 하신 건 아닙니다. 근데 유독 강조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모든 나무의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시더냐라고 이렇게 물어봅니다. 이게 어떤 의미겠습니까? 야, 하나님이 정말 모든 것을 너무 통제하는 거 아니야? 응? 너가 할 수 있잖아. 자유롭게 선택해. 뭐 이런 그런 삶을 살 수가 있어 라고 사실 유혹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 사탄의 유혹에 하와는 속아서 말씀을 왜곡되게 받아들입니다. 삼 장 이 절과 삼 절에 보면 여자가 뱀에게 말하되 동산 나무의 열매를 우리가 먹을 수 있으나 동산 중앙에 있는 나무의 열매는 하나님의 말씀에 너희는 먹지도 말고 만지지도 말라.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하셨느니라. 자, 하와도 하나님께 들었던 말씀 그대로 사실은 전하고 있는 듯하나 사실은 하와는 여기서 하나를 아니 두 가지를 더 덧붙이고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만지지도 말라 하셨다. 어, 하나님, 아, 손도 못 대게 하셔. 라는 그런 어떤 뉘앙스가 있는 거예요. 이처럼 왜곡의 시작은 항상 뭔가를 하나 더 덧붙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먹지 말라 하셨지 만지지도 말라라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은 자신의 생각, 자신의 해석을 덧붙여서 왜곡시킬 때가 많습니다. 모를 때는 모른다라고 하는 것이 최선이지만 모르면서도 꼭 그래요. 아, 내 생각에는, 내가 알기로는 뭐 정말 사실이 아니어도 그렇게 진리를 왜곡할 때가 많다라는 겁니다. 자, 계속해서 사탄의 속임수는 이렇습니다. 사 절에 보면 뱀이 여자에게 이르되 너희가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 자, 이 말이 여러분 사실입니까?
거짓입니다. 그랬더니 하와도 아까 그렇게 이야기했죠. 너희가 하나님께서 너희가 죽을까 하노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겁니다. 이 차이가 뭐냐면 하나님은 반드시 죽을 거야. 어? 너희가 나의 말을 어기면 반드시 죽으리라 하셨는데 지금 하와는 죽을까 하노라. 이 차이가 뭡니까? 죽을까 하노라는 다르게 이야기하면 살 수 있다, 죽지 않을 거야 라는 말이 내포되어 있는 겁니다. 반드시 죽는다는 것은 변하지 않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반드시 죽으리라 하신 것은 절대적으로 변하지 않을 검에도 불구하고 하와는 이것을 살 수도 있어 여지를 남겨두고 말씀을 왜곡시키고 있다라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처럼 사탄은 항상 진리를 갖고 와요. 진리를 갖고 우리에게 오지만은 결국 그 진리를 왜곡시키고 변질시켜서 우리가 다른 복음으로 받아들이도록 유혹을 한다라는 겁니다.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를 향하여서 그렇게 이 저주라는 단어를 사용할 수밖에 없었던 것도 바로 바로 이런 이유인 거예요. 우린 결코 다른 복음과는 타협할 수도 용납할 수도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지금 바울이 이렇게 갈라디아 교회를 향해서 다른 복음은 저주를 받을 거야 라고 해서 초대 교회 때, 아니 갈라디아 교회에 다른 복음은 사라졌습니다. 그러면 그런 다른 복음의 역사는 끝났느냐? 사실 그렇지 않습니다. 중세 시대로 와보면 중세 시대에는 정말 다른 복음의 끝판왕이다 라고 할 만한 일이 벌어집니다. 교황을 중심으로 종교 지도자들, 사제들만 성경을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잘못이 생기는가 하면 성도들은 성경을 읽지도 알지도 못하니까 교황이 말하고 사제가 성경을 거짓으로 말해도 다 믿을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가 공교롭게도 베드로 대성당을 다시 수리해야 하는 대대적인 보수를 해야 되고 또 십자군 원정을 떠나기 위해서는 돈이 필요했던 거예요. 재정이 필요해서 그들이 내놓았던 다른 복음이 뭡니까? 결국 연옥설이고 면죄부였던 거예요. 돈만 들어오면 되니까. 그래, 성경에는 없는 말들을 만들어서 그들이 재정을 확보하는 그런 다른 복음을 만들게 되었던 거죠. 자, 그렇다면 그것은 어떻게 사라졌습니까? 결국 종교개혁자들과 그리고 또 구텐베르그의 그 인쇄 활자가 나오면서 성경이 성도들의 손에 들려지면서 그것이 거짓 복음이고 다른 복음이라는 사실을 깨달으며 그 막을 내리지 않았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에 다른 복음은 없을까요?
여전히 다른 복음이 판을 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보면 바울은 무려 네 번이나 다른 복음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근데 마지막 십 장에 보면, 십 절에 보면 다른 복음은 말을 하고 있지 않지만 그 다른 복음이 이와 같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십 절에 보면 이제 내가 사람들에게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에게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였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 바울이 왜 이렇게 이야기했겠습니까? 나는 사람의 기쁨을 구하지 않아. 오직 하나님의 기쁨을 구하며 살아가. 이런 삶이어야 하는데 많은 사람들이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하나님의 기쁨이 아니라 사람의 기쁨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지금 이 시대에 이것이 다른 복음이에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아니라, 기쁘시게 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기쁘게 하고 사람을 만족하게 하고 나의 유익과 나의 만족만을 쫓아 살아가는 그 신앙이 사실은 다른 복음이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이 팀 켈러 목사님이 쓰신 그 책 중에 내가 만든 신이라는 책이 있습니다. 제목만 봐도 알겠죠. 사람이 신을 만든다. 사람이 우상을 만들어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그 우상이 뭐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우상은 저것만 있으면 내 삶에 더 의미가 있을 텐데 저것을 가지려고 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아, 내게 돈이 조금만 더 있으면 내 삶이 더 윤택하고 더 의미가 있고 가치가 있을 거야 라고 생각하고 돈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고, 내가 좀 주변에 더 좋은 사람들만 많으면 내 삶에 의미가 있을 거야. 혹은 내가 좋은 취미를 가지고 이것을 더 즐기면 내 삶이 더 의미가 있고 가치 있는 삶이야 라고 생각하고 그것만을 쫓아서 살아간다라는 겁니다. 당연히 우리 삶에 돈이 필요하죠. 사람이 필요하고 취미가 필요하죠. 그런데 그것에 의미를 둘 때 하나님보다 더 크게 의미를 두면서 하나님보다 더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이 우상이다라는 겁니다. 근데 그 근본적인 마음에 어떤 게 있습니까? 사람의 유익과 사람의 만족만을 취하고자 하는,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는 없는 거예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자 하는 그런 삶은 전혀 없는, 그야말로 그 인생의 의미를 추구하는 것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뿐만 아닙니다. 지금 이 시대에 존재하는 대표적인 다른 복음이 뭐냐? 소위 말하는 번영신학인데, 예수 믿으면 복받아 부자 될 거야. 예수 믿으면 모든 문제가 다 사라지고 만사형통할 거야. 예수 믿으면 건강해질 거야. 근데 여러분, 정말 그런가요?
예수 믿으면 다 부유해지던가요? 예수 믿으면 건강해지고 예수 믿으면 모든 잘되는 만사형통이 이루어지던가요? 그러면 바울은 정말로 어마어마한 부자가 됐어야 했고 고난도 받지 말아야 되고 육체의 가시 같은 것도 없었어야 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이나 예수님은 누구보다도 고난받았고 누구보다도 가난하게 살았던 분입니다. 그러므로 예수 믿으면 복받아 부자 되고 예수 믿으면 복받아 건강해지고 고난 없는 삶을 산다라는 것은 거짓, 다른 복음인 거예요. 그렇다면 여러분, 복음이 뭡니까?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얻게 되는 그 구원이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 복음을 두 단어로 말할 수도 있습니다. 종교개혁자들이 슬로건으로 외쳤던 Sola Fide, 오직 믿음, Sola Gratia, 오직 은혜라는 겁니다. 무슨 말입니까? 우리가 예수님께서 희생제물이 되셔서 우리의 죄를 다 담당하셨기에 우리는 예수님만 믿으면 죄 사함을 받고 구원을 얻습니다. 근데 이 구원에 여러분의 공로가 있습니까? 어떤 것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주어지는 하나님의 은혜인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오직 그 믿음으로 우리가 그 구원은 값없이 공짜로 은혜로 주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복음인 거예요. 그래서 Sola Fide, Sola Gratia, 오직 믿음, 오직 은혜가 바로 복음이다라는 겁니다. 여기에 우리가 뭔가를 더한다? 더할 때 우리는 다른 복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질문할 수도 있겠죠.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이제 아무것도 안 하면 됩니까? 여기서 우리 신앙에 참 중요한 포인트가 하나 있습니다. 뭐냐면 여러분, 신앙의 출발점, 우리가 이제 성도가 되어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 그 신앙의 출발점은 뭐냐면 구원을 얻은 것에서 시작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다, 교회를 다닌다, 내가 성도다라고 했을 때 모든 사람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한 사람들이 성도예요. 교회를 다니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교회를 다니는 시작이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한 사람, 이미 구원을 얻은 사람이 신앙을 시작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신앙의 첫 출발점은 바로 구원으로부터 시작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우리가 일 장을 우리가 강의할 때도 여러분 다 들으셨겠지만은 그 구원의 복음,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우리를 예정하시고 사랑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셨어요.
우리가 죄인 되었을 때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고 죄를 다 사하시고 죽게 하심으로 우리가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는 죄가 사하여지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라고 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그냥 하나님의 자녀가 되느냐? 법적인 조치뿐만 아니라 실질적으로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늘의 기업을 주신다. 하늘나라의 영원한 유산을 우리에게 주실 것이다 라고 약속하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 신앙생활을 한다라는 것은 이미 이것을 다 받았다, 받지 않았다? 받았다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이미 영원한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과 하늘나라에서 하나님께 주실 그 영원한 기업을 우리는 이미 받은 자, 그 시점에서 우리는 신앙을 시작한다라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에 뭔가를 더할 필요가 있습니까? 더 쉽게 말씀드리면 하나님이 주시겠다라고 하는 이미 우리가 받은 그 하늘의 기업보다 더 큰 것을 줄 수가 있습니까? 구원보다 더 귀한 것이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구원, 이 복음에 더 더할 것이 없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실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래서 우리의 신앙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뭔가를 해서 내가 구원을 얻고 뭔가를 드려서 사랑을 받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미 구원을 얻었고 우리는 이미 사랑을 받는 존재야 라는 거기서 우리는 신앙생활하기 때문에 우리에게 남은 게 뭐겠습니까? 우리는 그저 그것을 감사하고 그 은혜를 깨닫고 누리면 되는 겁니다. 죄로 인해 영원히 죽을 인생이 영원히 살아갈 영생을 얻었는데 이보다 더 감사한 일이 어디 있습니까? 그러니까 그 시점에서 우리의 신앙을 시작하면 우리는 그저 남은 인생은 하나님께 감사하고 은혜를 누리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내가 이 땅에 온 것은 너희로 하여금 생명을 얻게 하고 구원을 얻게 하고, 그 다음에 뭐라고 하시는가 하면 너희로 하여금 풍성한 삶을 살게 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으면 다 구원을 받았잖아요. 구원이 끝이 아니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너희들이 영적으로 풍성한 삶을 누려야 돼. 내가 그걸 위해 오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어디에 끝, 끝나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구원을 얻는 것으로 끝나 있는 거예요. 근데 그때부터 우리의 참된 신앙이 시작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풍성하게 누리면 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 신앙에서 중요한 것은 지금 우리가 이미 알고 있고 믿고 있고 우리가 소유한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고 그리스도를 통한 더 큰 은혜를 우리는 누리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냥 그 은혜 외에는 다른 게 필요 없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을 위해서 뭔가를 해야 한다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건 뭡니까? 이미 우리에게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말미암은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는 더 알아가고 깨닫는 것이 먼저여야 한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은혜를 받은 후에 우리가 뭔가를 행하는 신앙적 행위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근데 거꾸로 내가 신앙의 행위를 뭔가 한 이후에 은혜를 받기를 원한다면 그건 거짓 복음이 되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이미 하나님께서 주신 그 은혜, 그 구원에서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깨닫게 되면 자연적으로 감사해서 뭔가를 하게 되는 것이 우리의 신앙인 거지, 그 감사와 은혜는 잊고 오히려 행위만을 지속하다 보면 결국 어떻게 됩니까? 거짓 복음으로, 잘못된 신앙으로 넘어질 수밖에 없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느냐? 예수 그리스도 한 분이면 충분하다. 예수 그리스도가 주신 그 구원의 복음, 그 구원의 은혜면 모든 것이 충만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전히 세상은, 사탄은 그것으로는 충분하지 않아 라고 우리에게 유혹하는 거죠. 자, 마태복음 사 장에 보면 사탄이 예수님을 유혹하는 그런 장면이 나오는데 그 장면을 보면 딱 그래요. 자, 예수님께 사탄이 뭐라고 처음에 유혹을 합니까? 돌이 떡이 되게 하라. 그리고 또 하나는 뭡니까? 성전 꼭대기에서 뛰어내려라. 또 하나는 내게 엎드려 절해. 그럼 다 모든 걸 줄게 라고 그렇게 유혹을 합니다. 자, 그런데 이 시험에서 사탄은 두 번이나 이것을 반복해요. 뭐라고 하냐면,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성전에서 뛰어내려. 하나님이 지켜줄 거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어든 돌을 떡이 되게 해. 그리고 또 하나는 네가 성전 꼭 네가 나한테 절을 하면 세상 모든 걸 네한테 다 줄게 라고 하는데, 사탄이 지금 유혹하고 있는 그 모든 그 조건을 한번 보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 아닙니까? 하나님의 아들이잖아요. 근데 뭐라고 유혹합니까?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자, 예수님께서 이 모든 것의 주인이 아닙니까? 그런데 네가 나한테 경배하면 내가 이 모든 것을 너한테 줄게 라고 해요. 이미 예수님에게 있는, 이미 예수님이 가지고 있는 지위와 권위와 명예를 가지고 마치 그것이 지금 너게 아니야 라고 유혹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사탄이 우리를 유혹할 때 그렇게 유혹하는 거예요. 이미 우리는 어마어마한 복을 받아서 구원을 얻었고 하늘나라의 영원한 기업을 상속받은 그야말로 세상에 없는 부자임에도 불구하고 복을 받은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너는 그거 받은 거 아니야. 그걸로는 안 돼. 그걸로는 구원받을 수 없어 라고 계속해서 유혹하는 것이 사탄이고 세상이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 모든 것을 받은 줄 믿으십니까? 자, 이사야 구 장에 보면 바로 그런 예수 그리스도를 이렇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낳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신 바 되었는데 그의 어깨에는 정사를 메었고 그의 이름은 기묘자라 모사라 전능하신 하나님이라 영존하시는 아버지라 평강의 왕이라 할 것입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에 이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예언을 하셨습니다. 미리 말씀을 주셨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냐라고 했을 때 그 첫 번째가 그는 어깨에 정사를 메었다. 무슨 말이냐면 우리를 다스릴 통치권을 주셨다. 우리의 통치자시다. 우리의 주권자시다라고 말씀합니다. 근데 와, 우리를 다스릴 분이면 뭔가 엄하고 뭔가 우리를 통제하실 분이 아닐까라고 싶잖아요. 근데 그 다음에 뭐라고 합니까? 그는 기묘자라, 모사라. 영어 성경에 보면 Wonderful Counselor, Wonderful Advisor. 우리에게 정말로 친절하고 너무나 아름다우신 상담가이자 위로자이자 우리의 인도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전능하신 하나님. 그런 참으로 부드럽고 온화하시고 위로자가 모든 것을 우리를 위해 하실 수 있는 분이다라고 말씀합니다. 영존하신 아버지, 영원하신 아버지, 영원히 우리를 사랑하실 분이야. 그리고 평강의 왕, 모든 것들을 평화롭게 하실 분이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런 예수님에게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없는 거예요. 예수님에게는 그 모든 것이 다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그래서 골로새서 일 장에도 보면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 함께 섰느니라. 그는 몸인 교회의 머리시라. 그가 근본이시요 죽은 자들 가운데서 먼저 나신 이시니 이는 친히 만물의 으뜸이 되려 하심이요. 마지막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버지께서는 모든 충만으로 예수 안에 거하게 하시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모든 충만, 우리가 생각하는 그 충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그 모든 충만이 예수님 안에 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예수님 외에 우리 신앙에 더 필요한 것이 있습니까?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만으로 우리는 충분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우리는 예수님만으로 만족하지 못하겠습니까?
성경은 그 첫 번째 이유가 욕심 때문이라는 거예요. 남들과 비교하면서 더 가지려 하는 욕심, 그 욕심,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 육체의 정욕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만족하지 못하게 하는 겁니다. 또 하나는 뭐겠습니까? 그 하나님의 은혜를 늘 까먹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어진 그 영원한 생명, 그 구원의 은혜를 우리가 까먹고 망각하기 때문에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만족하지 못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하느냐? 그러므로 우리가 예수만 바라보자. 예수만 바라보면 돼 라는 겁니다. 자, 히브리서 십이 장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러므로 우리에게 구름같이 둘러싼 허다한 증인들이 있으니 모든 무거운 것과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리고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하며 믿음의 주요 또 온전하게 하시는 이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 예수님만 보면 얽매이기 쉬운 죄를 벗어버릴 수 있고, 예수님만 보면 인내로서 우리 앞에 당한 경주를 우리 힘써 할 수도 있고, 예수님만 보면 십자가 지신 그 은혜를 깨닫게 된다라는 겁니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구원받을 자가 없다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길이고 진리요 생명이라 하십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에 참된 길이 뭐가 있습니까? 우리 인생에 참된 진리가 예수 외에 뭐가 있습니까? 예수님이 생명을 주신다는데 이 세상에 생명을 줄 것이 있습니까? 없습니다. 그러므로 오직 예수님 한 분만으로 충분하다라고 성경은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인생의 길과 진리며 생명이신 예수님 한 분만으로 우리가 감사하고 만족하고 그리고 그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주신 말씀으로 우리 함께 고백했으면 좋겠습니다. 충만이라는 찬양이 저도 말씀을 준비하는 내내 떠올랐던 찬양인데, 이 찬양을 잘 모르시는 분은 그냥 가사로 같이 읊조리시면서 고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우리 같이 한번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충만 노래 부르겠습니다.